Chatreey 게이밍 데스크탑 컴퓨터, 미니 PC, AN two P Ryzen 오 오육이오유, 삼오오공 H, NVMe SSD, WIFI 식스 HD, 윈도우 십일 프로, 십구만 팔천사백사십오 원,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Chatreey 게이밍 데스크탑 컴퓨터, 미니 PC, AN two P Ryzen 오 오육이오유, 삼오오공 H, NVMe SSD, WIFI 식스 HD, 윈도우 십일 프로, 십구만 팔천사백사십오 원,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Chatreey 게이밍 데스크탑 컴퓨터, 미니 PC, AN two P Ryzen 오 오육이오유, 삼오오공 H, NVMe SSD, WIFI 식스 HD, 윈도우 십일 프로, 십구만 팔천사백사십오 원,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Chatreey 게이밍 데스크탑 컴퓨터, 미니 PC, AN two P Ryzen 오 오육이오유, 삼오오공 H, NVMe SSD, WIFI 식스 HD, 윈도우 십일 프로, 십구만 팔천사백사십오 원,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